So whistle while you
뭐요?
아, 정말 언제 나오나 하며 기다렸던 디즈니 백설공주 실사 영화의 티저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 예고편을 엄청 기대했습니다. 왜냐고요? 그래야 제가 이걸로 영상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이게 정말 양가감정이 드는 게 분명히 원작의 설정을 무시하고 다른 사람을 캐스팅해서 팬들을 빡치게 한 건 맞는데, 영상 제작자로서 영상 만들기 딱 좋은 내용을 이렇게 제공해 주는 건 좀 고맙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속물 같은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예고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인종차별을 하겠다는 게 아닙니다. 이 영화의 캐스팅에 불만을 갖는 건 단지 원작을 무시했기 때문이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런 원작 훼손을 하지 않은 적당한 피씨라면 언제나 환영한다는 걸 먼저 못 박아두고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이번 영상에서 저는 원작 훼손이니 과도한 PC 캐스팅이니 하는 내용은 그리 많이 다루진 않을 겁니다. 이에 대한 비판은 제가 이미 인어공주 실사 영화 때부터 입이 아플 정도로 해왔기 때문이죠. 그래도 걱정 마세요. 원작 훼손을 제외하고도 이 예고편에는 할 이야기가 엄청 많으니까요. 먼저 제가 예고편을 보고 놀란 부분이 있는데 바로 난쟁이가 등장한다는 겁니다. 아니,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니까 당연히 난쟁이가 등장하지 멍청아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번 백설공주 실사 영화에 대한 이슈에 관심이 있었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 과거 디즈니는 배우 피터 딘클리지의 그렇게 디즈니는 차별을 없애고 싶다는 이유로 원작과는 다른 인종의 배우를 캐스팅하면서 왜소증이라는 아픔을 가진 난쟁이는 왜 그대로 영화에 넣느냐 라는 느낌의 인터뷰를 듣고 무려 난쟁이 캐릭터를 빼겠다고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디즈니는 난쟁이를 빼고 신캐릭터로 비장애인을 등장시키겠다, 마법생물도 등장시키겠다 등 이야기가 나왔는데 결국은 원래대로 난쟁이를 넣기로 했나 봅니다. 참나, 디즈니 스피드스톰에 나온 에리얼 캐릭터도 그렇고 이번 백설공주 영화의 난쟁이도 그렇고 디즈니 이 사람들은 피씨를 하겠다 했으면 끝까지 뚝심있게 가던가 막판에 와가지고 다 원래대로 바꿔버리고 이건 피씨를 하겠다는 겁니까 말겠다는 겁니까? 그리고 결국 이렇게 원래대로 난쟁이를 등장시킬 거면 그냥 다 처음부터 원작대로 캐스팅하면 됐잖아요. PC 한다는 이유로 캐스팅 파격적으로 했다가 시끄러워지고 캐릭터랑 이야기 갈아엎으려다 결국 원점으로 돌아오고 이 과정에서 고생하는 건 결국 제작진들이죠. 제가 인어공주 때도 했던 말인데 그냥 원래대로 갑시다. 피씨한 영화 만들고 싶으면 새거 만드시고요. 이야, 그나저나 그 와중에 흑인, 동양인 난쟁이는 없는 거 실화입니까? 다른 인종의 난쟁이는 뭐 나오지도 말라는 디즈니의 훌륭한 피씨함 잘 봤고요. 그리고 예고편을 계속 보다 보면 드디어 영화의 주인공 백설이 아닌 여왕님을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 또 솔직하게 밝힙니다. 저는 백설공주 말고 여왕님 보러 영화관에 갈 겁니다. 저에게는 원더우먼으로 유명한 배우 갤가돗이 연기한 왕비 그림하일드가 아름다움을 뽐냅니다. 아름다워서 좋기는 하지만 저는 왕비의 캐스팅이 주인공 백설공주의 캐스팅만큼이나 원작과 맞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왜냐고요? 아니, 주인공인 백설공주보다 왕비가 더 예뻐버리면 어쩌자는 겁니까? 이건 스토리가 진행이 안 되는 수준이에요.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라고 물어보면 왕비님이요. 바로 이럴 텐데 영화가 거기서 끝나버리죠. 도대체 영화의 이야기가 어떻게 이어질지 몹시 궁금합니다. 아, 그리고 소신발언 하자면 제가 주연보다 왕비가 더 예쁘다고 했지만 사실 백설공주 역의 레이첼 지글러도 정말 예쁜 배우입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배우는 배우니까요. 하지만 이번 백설공주 예고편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배우라도 어울리지 않는 배역을 맡게 된다면 그 아름다움이 크게 깎여나간다는 것을요. 이 배우에게 이런 PC 캐스팅이 아닌 보다 어울리는 배역이 맡겨졌다면 훨씬 더 좋은 주목을 받을 수 있었을 텐데 마음이 아프네요. 어떻게 보면 디즈니가 PC 캐스팅 하겠다고 잘 있는 배우 데려다가 쓸데없이 욕먹게 만드는 것 같아요. 디즈니 양반, 좀 좋은 배역 좀 주세요. 이상한 거 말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이 장면. 또 백인 남성이 공주의 연애 상대라는 겁니다. 물론 이 장면 하나로 이 사람이 왕자다, 연인이다 라고 확실히 말하지는 못하겠지만 이 정도 거리에 이런 꿀 떨어지는 눈빛이라면 적어도 꽁냥거리는 상대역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아무튼 이번 실사 영화에서도 피씨를 원한다던 디즈니는 주인공의 상대역으로 백인 남성을 골랐습니다. 정말 디즈니는 공주의 상대역으로 백인 남자는 못 버리나 봅니다. 아니, 그럴 거면 뭐가 피씨하다는 거예요? 제가 저번 인어공주 실사판에서도 말했는데, 아니 흑인 남자들은 왕자하면 안 됩니까? 히스패닉 남자들은 남주인공 못하나요? 평등을 원해서 공주는 다른 인종의 배우로 바꿔놓고 남주인공은 백인 남자로 고정시켜버리면 이게 피씨한 캐스팅인가요? 여주인공은 다른 인종의 배우도 가능하지만 남주인공은 백인밖에 안 되는 성차별의 예시를 디즈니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뒤가 정말 안 맞네요. 여기까지가 이번 디즈니 백설공주 실사 예고편을 본 저의 감상평이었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어떤 깨어있는 대단한 작품을 만들어 올지 기대가 되네요. 저번에 꽤나 큰 손실을 겪고도 꿋꿋하게 이런 캐스팅을 하는 모습을 보니 어떻게 보면 디즈니는 다른 의미로 뚝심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영상을 제작하는 사람으로서 빨리 다음 예고편이 나오길 기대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마치기 전에 디즈니 여러분, 제가 이번 백설공주 예고편에 좋아요를 눌렀거든요. 이건 단지 제가 영상 제작을 위해 예고편을 쉽게 찾아보려고 누른 것이니 진짜로 예고편을 좋아하는 거라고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랄 걸 바라야죠. 저는 나그네고요. 구독을 좋아합니다. 눌러주세요.